제가 좋아하는 무술입니다. 아이고, 살살 두드려야 되겠네. 제가 좋아하는 무술입니다. 제일 먼저 했고, 제일 오래 했고, 제일 유용하다고 생각하는 거. 당랑권. 당랑권. 뭐 제가 제일 어릴 때부터 시작했고, 오래, 오래 한 무술이고, 원래 쿵후 도장 다니다가, 어, 소개를 받아가지고, 그, 돌아가셨지만 지금 강, 강경방 사부님께, 이제 그때만 해도 저는 그게 태극매화당, 그, 그렇게 말씀 안 해주, 안 해주셨거든요. 초, 초창기에. 어, 그냥, 아, 근데 나중에 그 태극매화 당랑권이라고 하셨는데, 그게 지금 학가문에서 말하는 거하고 달라요. 뭐, 뭐, 근데 뭐 돌아가시고 나서 있는 게 뭐 어떻게 우리가 어떻게 뭐 할 방법은 없습니다. 한, 한 방, 방법은 없는데, 뭐, 그게 저는 이 당랑권을 배워가지고 여러 개로, 여러 개를 배워가지고 개, 개변을 해서 하고 있고, 어, 이, 이거를 아직, 그러니까 여러분도 있어요. 제, 제 주변에 다른 분도 다른 경로로 하다가 어떤 그 김성민 선생님이라고 그냥, 그냥 중국, 그 중국어에 관련된 거 같이 이래 만나서 이야기하다가 뭐 이야기하다가 알게 됐는데, 어, 그분도 저보다 오래, 저가 다닐 때 비슷하게 다, 다니셨더라고요. 근데 제 사부님 같은 경우는 다 거의 개인 학습, 개인 수업처럼 가르치다 보니까 뭘 서로가 몰랐던 게 더 많아요. 근데 배웠나? 뭐 했나? 어? 예, 배웠습니다. 그 하다 보니까 뭐, 뭐 들어 뭐 했나? 그러다 보니까 알게 됐는데, 지금, 어, 그 강경방 사부님이 전하셨던 당랑권 원형을 그대로 전부 다를 가지고 계신 분이 대한민국 한 분이, 한 분 있어요. 저 강화도에 있는 한상열, 한상열 선생님이라고 계세요. 우리로 치면 제일, 제일 대, 대사형에 가, 대사형, 그러니까 이게 우리는 수련시간 이게 뭐 사, 사형제도가 남아있는 게 없어가지고 그거를 사부님께서 안 만들어, 안 들어, 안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뭐 그게 남아있는 게 없어서 그런데 한상열 관장님 있습니다. 보통 한상열 관장님을 치면 나옵니다. 한상열 선생님이라고 하는데 그 당, 강화도에서 그 뭐 자영업 하시면서 무술 전, 전수하고 있고 아드님이 예전에 영상 봤는데 잘하더라고요. 그분이, 그분이 예전에 어, 사부님께서 서울에 계실 때부터 배우기 시작해가지고 부산에, 어, 부산에 내려오실 때도 서울 부산 왔다 갔다 하면서 배워가지고, 어, 저는 사부님께 그 당랑권을 전부 다를 배우지 못했지만 그분은 다 배우신, 전, 유일하게 저희가 아는 유일하게 다 배운 분이에요. 전부 다 체계를 다 갖고 계신 분이에요. 어, 그리고 저는 뭐 이야기는 그냥 당랑권을 했다는 거 이야기인 거고, 그런데 저는 당랑권이 어, 현대에 나오는 중국 무술 중에 아주 유용하고 실용적인 무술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중국 무술도 하나의 변천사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당랑권이랑 형태가 만들어지기 전에는 대부분 다 당랑권의 설화에 나오잖아요. 대부분 다 뭐냐 하면 낱개 기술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일본의 그, 그 검도하고 비슷해요. 뭐 베기, 찌르기, 뭐 이렇게 베기, 뭐 그, 그런 것처럼 하나의 기술만 다 가지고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당랑권이 막 그 전설에 나오고 만들었다 보면 뭐 어디에 통배, 어디에 무슨 뭐, 뭐 어디에 발차기 다 갖고 하고 열여덟 개의 문파를 조합했다 이랬는데, 그럴 수밖에 없었던 그 역사적 그 동네가 그래서 역사적 상황이 있었고 누군가가 했는데 왕랑이라고 하는데 그 왕랑이라는 사람이 실제 실존 인물이 아니라는 게 이제는 거의 뭐 현실 거의 고정화되어 있고 사실 누가 어떻게 만드는지 몰라요. 그냥 그때 산동성 요 주변에 청도나 이, 이 주변에서 만들어졌다고 했는데 뭐 그 역사적 사실은 그냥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당랑권이 이런 과정을 거쳤기 때문에 아주 유용하고 실용적인 무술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당랑권은 기본적으로 수련 체계가 손, 발 다 골고루 사용하도록 되어 있고요. 몸을 사, 그 상, 삼반으로 나눕니다. 상, 그 위, 중간, 아래. 그러니까 다리, 몸통, 윗부분 이래가지고 나눠가지고 삼반을 고르게 쓰도록 되어 있고, 그리고 어, 그 우리가 말하는 당랑수라고 하는 이 당랑수라고 하는 것은 뭐 잡기 위해서 있는 것만 아니에요. 이것은 하나의 구, 구수에 해당하는 겁니다. 이렇게 잡는다고만 생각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요, 이렇게 달고 이렇게 달 수 있고, 이제 상대의 공격을 패링이나 이런 거 좀 쳐내는 방법이나 잡는 방법으로 쓰이는 거고, 그리고 그 팔의 기력을 모으는 방법이고. 근데 이 당랑권 같은 그 당랑권은 신체를 신체를 골고루 쓸 수 있고 신체의 모든 움직임을 골고루 연결해서 쓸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한 번 때릴 때 항상 일 타가 삼 타로 변합니다. 그러니까 어, 보통 당랑권은 저교까지, 저교 정도까지 배우면 뭘 하냐면 항상 삼, 세 방향으로 움직일 수 있고 신체를, 그러니까 삼반의 힘을 동시에 활용하는 겁니다. 상반신의 힘, 중반부의 힘, 하반부의 힘을 동시에 활용해 가지고 상대를 격퇴하는 거기 때문에 어, 동작이 상당히 복잡해요. 단순하지 않아요. 그리고 운동 효과가 아주 뛰어납니다. 그리고 어, 할 때 상반 몸을 세 부분으로 내가 나눠가지고 세 부분으로 다 나눠서 공격을 하다 보니까 당하는 상대도 그 세 부분에서 익숙하지 않으면 그냥 어 하다가 어느 한 부분이 무너지는 겁니다. 그러면 그 부분이 약점이 되기 때문에 다 치고 나면 바로 이렇게 들어갈 수 있고 이렇게 들어갈 수 있고 이렇게 들어가지는 겁니다. 그게 실제로 그, 그, 그 패턴이 그대로 들어가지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게 힘의 움직임이라고 하는 것이 구조적으로 움직임의 흐름이 있잖아요. 이게 이렇게 갔으면 이건 이렇게, 이게 칠 수 있는 거고, 그 다음 돌아가고 이렇게 칠 수도 있는 거고, 위에서 칠 수 있는 거고, 밑에서 올릴 수 있는 거고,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겁니다. 하나만 되고 나면 그 다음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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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매, 그래서 그 매화당랑권에서는 매화가 움직인다 해가지고 한 번 치면 다섯 번 칠 수 있다 이건데, 실제적으로 우리의 몸이 몸의 힘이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움직이도록 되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관절이 그렇게 되어 있어요. 자, 보세요.
이렇게 치면 세지요. 하지만 이렇게 치면 셀 수가 있습니까? 아무리 훈련해도 이렇게 치면 세게 안 나오겠지요. 그래서 우리 몸은 힘을 낼 수 있는 구조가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아무리 쳐보세요. 센가? 이렇게 때리는 게 치지, 세지, 그죠? 그리고 이렇게 아무리 때려보세요. 센가? 아니잖아. 이렇게 때려야지, 그죠? 그건 다, 다 정해지게 나와 있는 겁니다. 그런 것처럼 이 몸의 움직임에 가장 잘 맞게 만들어 놓고 그걸 정교하게 짜놓은 겁니다. 그래서 저는 당랑권을 수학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당랑권을 잘 익히고 나면 우리 몸을 얼만큼 정교하게 잘 쓸 수 있느냐, 그리고 톱니바퀴처럼 잘 맞물려 돌아갑니다. 그게 뭐 칠성이든 매화든 다 똑같아요. 다 똑같아요. 별 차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서로 그러니까 방법론에서 속도를 중요하게 생각하느냐, 아니면 정교함을 중요하게 생각하느냐. 칠성 같은 경우는 속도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단순한 기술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뭘 직선상 일어나는 기술을 많이 써요. 그래서 이제 빠르게 움직이는 거죠. 그, 그, 그 칠성이나 비문 같은 경우는 투로를 배워보면 그래요. 그러니까 속도에 엄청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매화당 같은 경우는 한 수 쓰고 그 다음에 딱 이 각을 맞추는 걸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정교하죠. 그래서 속도가 중요한 게 아니고 얼만큼 내가 원하는 만큼 잡았냐. 한마디로 삼십, 삼십, 사십 이렇게 정확하게 상대를 묶어놓고 때리는 겁니다. 그, 그렇기 때문에 그 투로의 전개 속도나 전개 방향이 차이가 많이 나는 거죠. 그런 면에서 이제 칠성하고 있는 게, 사실은 칠성이라고 하는 것도 뭐 그냥 자기들 이름을 그래 붙이는 거지. 그러니까 어, 권투하고 똑같잖아요. 나는 스트레이트와 훅을 중, 난 훅을 중요하게 잘 쓰는, 몸통 후, 움직이는 훅을 잘 쓰는 성격이다. 안 그러면 슈가레이 레너드처럼 빠르게 빠르게 하면 스트레이트 위주로 친다. 아니면 타이슨처럼 몸을 움직여가지고 짧은 짧은 공격으로 치는 사람. 키가 작으니까 어쩔 수 없잖아요. 그래서 그 몸을 통 움직여가지고 짧은 동작으로 몸을 전체로 때리는 걸 잘한다. 이런 거와 똑같은 겁니다. 그런 차이가 있는데, 이 당랑권 안에는 어, 멀리서 치는 장거리, 그리고 중거리, 아, 중거리, 그리고 붙어서는 몸 고타라든지 팔꿈치 치는 이런 기법까지 다 들어있어가지고 거의 종합적으로 체계적으로 만들어 놓은 겁니다. 발로도 차고 손으로도 때리고 멀리면 멀리서도 때리고 중앙에서도 때리고 가까이 붙어서도 몸통으로 치고 하는 그런 것들이 다 있거든요. 몸통으로 치는 게 이제 우리 팔, 팔주법입니다. 팔주. 한마디로 엘보를 쓰는 거죠. 그렇다고 무조건 팔꿈치로만 때리냐? 아니, 팔주는 붙어서 접근전 기법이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접근전에서 상대하고 싸울 수 있으려면 내가 상대 안에 품 안에 들어가는 기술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보법도 필요하고 심법, 몸을 어떻게 써서 들어갈 거냐 이런 것이 필요하기 때문에 팔주는 뒤에 배운다고 하는 겁니다. 예. 처음에 그래서 매화, 우리가 배운 매화 삼소권 같은 경우는 매화로는 장거리, 그 매화 그 매화권은 접근전 매화수 같은 경우는 그게 이제 어 보통 부드러운 거라는데 사실은 거기는 짧게 치는 걸 말합니다. 짧게 다닥 치고 나오는 거. 속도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그래서 매화 삼수권도 형태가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뭐 그, 그, 그거를 고르게 익히는 거죠. 근데 익혀놨다고 해서 다 잘하느냐? 사람마다 스타일이 있잖아요. <laughs> 사람이 어 옛날에 레너드, 레너드처럼 스트레이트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훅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그래요. 예. 그런 그래서 그 사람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어 이런 것처럼 그 이론 체계나 몸 움직이는 게 정말 잘 만들어져 있었어요. 그래서 어 외곽권에서는 제가 어 참 잘 만들어진 무술이 당랑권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뭐 팔권도 있고 다 많지만은 당랑권의 정교함을 따라오기는 거의 어려워요. 그리고 또 몸을 이렇게 정교하게 움직이다 보니까 당랑권의 장점이 정말 하나가 있는 게 신체를 발달시키고 신체를 고르게 단련시키는 아주 좋아요. 그러니까 팔권 같은 경우는 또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거든요. 통배권 같은 경우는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단 말입니다. 근데 호학, 그 홍, 홍가권 같은 경우는 대부분인데 당랑권은 그게 없어요. 그게 정말 고르게 됐어요. 그래서 참 제가 좋아합니다. 근데 다만 당랑권이 만들어지고 나서 세계, 그 세계사의 흐름도 변하고 여러 가지가 변하면서 무술로서의 발전이 사실은 그때부터 사실 중국 무술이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그전에는 맨손 격투가 유행이지만 그다음 맨손 격투가 사라지다 보니까 당랑권의 유용함이 사라지고 그러다 그러다가 투로 위주로 남다 보니까 뭐 지금 뭐 옛날에 우회라고 있잖아요. 소림사에 영화할 때 나오는 이렇게 막 해가지고 막 이거 당랑수저 막 이러면 또 그게, 그게 그때부터는 그건 당랑권 아니죠. 당랑 당랑 뭐 뭐라 해야지 그런 거 뭐랍니까? 우슈죠 그냥 뭐 그냥 뭐랍니까? 당랑무, 당랑권무, 당랑권을 하는 무, 무용? 뭐 그게 그게 맞겠죠. 당랑권 권무가. 뭐 그건 어차피 뭐 무용처럼 하려고 배우는 거니까. 그래서 당랑권은 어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는 매학 매화로 그 매학로 매학권 그리고 이제 백원투도 그리고 붕복권 이런 거거든요. 저 저교는 원래 뭐 어떤 저교는 어떤 실제 어떤 전술적인 개념으로 배우는 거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인데 그런 거는 그냥 배워 그 배워가지고 하는데 이게 운동 효과도 좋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그 저희 도관에서 개편해 놓은 거를 하면 당랑권 같은 경우는 그냥 요거는 투로니까 붕복권 같은 경우는 한 육 개월 정도 해야 익혀질 수 있어요. 왜냐면 사단까지 있다 보니까 동작도 많고 뭐 주먹 본인이 머리 뛰어나고 능력이 좋으면 하는데 이거 좀 원래 한 일 년 걸리, 걸리는 거거든요. 육 개월 해도 빠른 겁니다. 그 사람 아니 배워보면 알아요. 본인이 습득해보면 알아요. 본인이 연습해보면. 그래서 이거는 한 육 개월 정도 해야 되는 거죠. 왜냐하면 수업 실제로 해보세요. 뭐 수업 횟수만 나눠놔도.
뭐 그거는 본인이 해보면 아니까. 그냥 뭐, 근데 일 년 하려면 힘들어하니까 이제 육 개월만 해야죠. 그 다음에 좀 더 배우고 싶으면 다시 한 번 더 교정하고 이런 그런 과정을 가야 되는데, 체육활동은 참 좋아요. 체육활동은. 체육활동은 참 좋은 게 아주 간단한, 간단한 겁니다. 왜냐하면 이 당랑권을 하게 되면, 그 붕보권 이런 것들 하게 되면, 자, 손발, 한 번 동작할 때마다 몸을 세 가지 방향의 힘을 쓰고 세 가지 부분의 힘을 다 쓰죠. 그리고 전진, 후퇴, 좌우로 사이드로 돌고, 그리고 점프하기도 하고 뭐 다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투로 자체가 달리기보다 재밌습니다. 달리기 정말 계속 이거 삼십 분 이거 이, 이 동작만 하는 것보다 재밌어요. 그렇기 때문에 운동 효과가 아주 뛰어난 겁니다. 근데 만약 운동으로 배운다면 여기서 뭐 이걸 잡을 때 어떻게 하고 이거 할 필요 없잖아요. 아, 이거 동작만 하면 되잖아요. 이거 실제로 어떻게 잡을 때 새끼손가락 어떻게 쓰고 이거는 무술할 때 쓰는 거지. 그냥 할 때는 그, 그래까지 배울 필요가 없죠. 그죠? 예. 그래서, 어, 그래서 그런 자, 장점이 있는 거고, 운동 효과가 참 좋습니다. 진짜 해보면. 어, 태, 운동 효과는 태극권이 제일 없어요. 어, 착각해서 태극권은 운동 효과 없습니다. 진짜. 진짜 나이를, 그 태극권을 우리가 일반인이 운동하는 정도로 하려고 하면 주로 진짜 엄청나게 열심히 해야 됩니다. 근데 그 정도는 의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태극권, 어, 운동 효과가 제일 없는 건 태극권. 어, 팔괘장은 좀 효과가 있어요. 팔괘장은 사실 좀 힘들거든요. 왜냐면 몸을 신전 운동을 많이 하기 때문에. 신전 운동을 많이 하기 때문에 실제로 우리가 우리 요가나 이런 것을 많이 꼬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이거 꼬우는 거 많이 해보면 필라테스나 요가 배워본 사람들 별거 아닌데 느리고 땡기고 하잖아요. 땀 엄청 많이 나고 엄청나게 힘들거든요. 뭐가 똑같습니다. 팔괘장은 기본적으로 이 신전 운동을 중요하게 생각이 되는 거예요. 몸이 잘 꼬여서 잘 돌아가줘야 돼요. 직선으로 치고 이런 게 아니거든요. 팔괘장은 그 계속 그, 그 변화, 꼬임 때문에 돌아가는 거예요. 그 당랑권에는 팔괘장을 이 기법을 다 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대버리면 당랑권 이상해져요. 두 개 합쳐지지 않습니다. <laughs> 왜냐하면 직선으로 움직이는 거, 거다가 회전을 꼬아놓으면 안 되죠. 서로 장단점이 있는데. 그래서 그건 안 되고. <laughs> 예전에 뭐 팔보 당랑권 같은 경우도 실제로 보면 딴 거 없고 그냥 투로를 따로따로 배우는 거야. 배우는 걸 하면 돼요. 이 작업 당랑 포석이 약간 넓게 잡고 이래 하는데 그게 도로 장점이라고 제가 볼 땐 장점이라고 생각 안 들던데.
당랑권 자체가 잘 만들어져 있다 보니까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당랑권은 이러한 체육활동 면에 좀 엄청 장점이 많기 때문에 어, 장, 장점이 많으니까 운동 효과도 좋다. 그리고 참 재미다, 재미나다. 그런 면에서 뭐 그런 면에서 아주 좋은 무술이다. 그래서 뭐 무술적으로 배우려 하면 시간 좀 걸리지만 뭐 처음에 이제 운동으로 배워봤다가 재밌으면 그때 무술로 배우면 되잖아요. 처음부터 할 필요 없는 거고, 그렇다고 뭐, 뭐 이거 당장 뭐 처음부터 무술을 뭐 그런 마음가짐이 그러면 그렇게 해도 되는데 뭐 저는 꼭 그래 하라고 권하지는 않습니다. 요즘에는. 그래서 당랑권은 이렇게 아주 유용하고 실용적인 무술이다. 그리고 무술사적으로도 마찬가지 그렇습니다. 그 중국 무술의 거의 집대성할 참 계기가 됐고, 그 다음에는 사실은 없어요. 그 다음에는 발전이 안 됐어요. 쇠퇴된 거 맞습니다. 그래서 좀 안타깝죠. 뭐 지금은 또 중국 무술이라는 것이 일 대일 격투고, 그리고 어, 권, 권투 한마디로 맨손 무기, 무술, 맨손으로 치고받고 하는 거 아니면 그 다음에 무기를 들고 싸우는 거인데, 지금은 그, 그런 시대가 아니잖아요. 맨손으로 싸울 수도 없고 정당방위가 보장되는 것도 아니고, 특히 대한민국은. 그러니까 뭐 호신술을 배워, 호신술 배워도, 호신술로 배워서 여러분이 뭐 나쁜 일을 당하는데 그걸 하기 위해서 상대를 때리면요, 둘 다 같이 쌍방입니다. 대한민국은. 그게 문제예요. 호신술을 배울 의미가 없는 거예요. 어차피 쌍방 걸립니다. 때렸다 하면 쌍방 걸립니다. 진짜. 그런, 그런데 이 당랑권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운동적으로 아주 유용하다. 재미가, 재미가 있습니다. 운동 효과가 참 있어요. 그래서 뭐 매화 삼수권에 얘가 몇 개 배워놓으면, 해놓으면 재밌죠. 아, 그거 진짜 달리기보다는 재밌지 않을까요? 왔다 갔다 네, 똑같이 이런 것보다는. 그리고 빨리 하거나 늦게 하거나에 따라서 체력, 체력 단련 효과도 있으니까. 네. 그래서 저는 당랑권이 유용하고 실용적인 무술이라고 추천하는 거고요. 운동 효과가 아주 좋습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